안녕하세요, 미니민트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<laughs> 핑크미니님이 미니주부로 이름을 바꾸셨잖아요. 그래서 제가 미니주부님과 이번에 교환을 했는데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1편으로 찍으려고요. 제가 막 이거 너무 소소하다고 저도 줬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 금요일이니까 주말이니까 월요일에 또 준다고 하니까 그때 2편으로 찍을게요. <clears throat> 어머, 잠시만요. 주소가 완전히 꼼꼼히 써있어가지고 지우고 올게요. 네, 제가 지우고 왔어요. 여기에는 주소가 완전 꼼꼼히 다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조금 시끄러웠을 거예요. 엄마가 지금 강아지 털을 깎고 있어가지고 받아요, 미니민트, 보내요, 주부미니. 원래 여기 핑크미니라고 잘못 쓰셨다는데 제가 다시 고쳤어요. 완전 두께. 이거는 1편으로 될 거고요. 2편으로 월요일날 찍을 거예요. 이렇게 두 포장지가, 두 포장으로 되어가지고 왔는데, 완전 빵빵이에요. 자, 이거는 블루, 뭐였더라? 그거 어쨌든 포장지, 이건 양면이라서 이거는 별, 그, 양면. 아, 블루민트인가? 네, 일단 이거 띠봉투로 접어주셨어요. 저도 핑크미님이 주신 <clears throat> 랩핑지로 이렇게 띠봉투 만들었거든요.
네, 제가 하나하나 소개를 해볼게요. 네, 여기에 들어있었고요. 일단 똥수제자기래요. 프레즐인데 진짜 잘 만드셨어요. 주부미니님께서는 계속 못 만들었다고 그러시는데 제 생각에는 진짜 잘 만드셨거든요. 이거는 제가 준 점토로 이아코 풀점인가? 아닌가? 무슨 그 점토로 만드셨다고 했는데 되게 잘 만드셨어요. 이런 것도 어머, 초점이 계속 잘 안 맞춰져요. 그 점 죄송합니다. 제 생각에는 이게 제일 잘 나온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완전 잘 만든 프레즐 있고요. 그다음엔 액체 모음 있습니다. 저도 액체 세트라고 줬는데 완전 소량 줬어요. 제가 너무. 우리를, 일단 먹공풀이라고 쓰셨는데 되게 귀여우세요. 근데 되게 깔끔하게 잘 내신 것 같아요. 액체 모음, 이렇게 목공풀. 완전 일자로 잘 넣으셨어요. 저는 잘 못 넣겠더라고요, 잘. 일단 이거는 바닐라 시럽. 되게 생긴 거는 목공풀 같이 생겼어요. 이렇게 바닐라 시럽. 그 다음엔 물풀. 한 이만큼? 만큼 주셨고요.
그 다음엔 딸기 시럽. 저도, 이거는 무슨 코디펜인가? 아이클레이 그 펜이라는데, 그리고 무드락 문드만큼 이렇게 액체 모음이 있고요. 그 다음엔 수제 블루 믹스입니다. 여기 원래 하얀색도 있었는데 그게 마르고 또 잘못 만드셨다고 해가지고 거기 학교에서 주부미니님께서 버리셨어요. 수제 블루믹스. 이게 그 수제 블루믹스인가봐요. 이걸로 몰드를 띄워도 된다고 하셨어요. 완전 말랑말랑해요. 굳지도 않고 잘 온 것 같아요. 완전. 이거 TTI 클레이로 만드셨다고 들었는데 되게 많이 주셨어요. 몰드 한 두세 개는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완전 두께 빵빵. 이렇게 수제 블루믹스 있고요. 그 다음엔 두 번째 봉투 소개할게요. 이것도 블루 민팅. 생각이 갑자기 블루밖에 생각이 안 나네. 여러 가지 이거 깜찍한 스티커로 있고요. 제가 하나하나 소개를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소량 인쇄 스티커라는데 완전 소량 아니고요. 많이 주셨어요. 한 두 장인데 이렇게 한 장에 이렇게 많은 무늬가 있는데 예쁘고요. 그 파랑과 주황, 두 장 인쇄 스티커 주셨고요.
제가 또 월요일 날 뭐였더라? 또 미니쿠키님과 교환을 하기로 했어요. 견출지 모음이고요. 완전 대량 주셨어요. 네, 이렇게 견출지 이거랑 그다음에 이거는 썼네요. 여기 견출지 하나, 둘, 셋, 12개. 그다음에 큰 견출지 완전 커요. 한 이만큼? 네, 이렇게 견출지 모음 있고요. 메모지 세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완전 메모지 세트 대량 주셨어요. 이거는 미니쿠키님께서 주신 거라고 했는데 이거 있고요. 그리고 이거는 핑콜 떡메, 코끼리 떡메입니다. 한 장 주셨고요. 이거 뒤에는 그 맨 마지막에 있는 거 있거든요. 이거는 펭귄 프렌즈 민트색 한 5장 주셨어요. 핑크올. 그다음에 이거는 다이소에도 파는데요. 이거 개구리하고 나이스데이 메모지 이렇게 있고요. 이거는 그 다음에 또 전에도 이름을 까먹었는데 또 이름을 까먹어버렸어요. 네, 이렇게 메모지 세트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미니 주부님과의 교환이었습니다. 빠이빠이.